자, 상상해보세요. 한 나라의 국왕이 그 나라 말을 한마디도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1714년 영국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독일에서 온 조지 1세가 영국 왕으로 즉위했는데 그는 영어를 전혀 할 줄 몰랐고 정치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신하에게 모든 권한을 넘기며 이렇게 말했죠. "네가 알아서 해라." 이때 권한을 위임받은 로버트 월폴이 최초의 총리가 되었고 이것이 바로 현대의회제, 즉 의원내각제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의회제는 대통령제와 달리 입법부가 행정부를 구성하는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된 제도입니다. 국민이 의원을 뽑으면 그 의회의 다수당 대표가 총리가 되어 정부를 이끕니다. 가장 큰 특징은 임기가 정해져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총리는 잘하면 10년, 20년도 할 수 있지만 못하면 의회의 불신임 투표로 하루아침에 쫓겨날 수도 있습니다. 의회제에는 크게 세 가지 정부 형태가 나타납니다. 첫째, 다수정부입니다. 영국이 대표적이죠. 선거제도가 소선거구제라서 한 정당이 과반수 의석을 차지해 단독으로 정부를 구성합니다. 매우 안정적이죠. 둘째, 유럽 대륙에서 흔한 연립정부입니다. 이들은 비례대표제를 채택해서 한 당이 과반을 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정당이 손을 잡고 연합해서 정부를 만듭니다. 셋째, 가장 불안한 소수정부입니다. 과반을 넘은 당도 없고 합의도 실패했을 때 나타납니다. 야당이 맘만 먹으면 언제든 정부를 무너뜨릴 수 있어서 마치 절벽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것 같다고 해서 헝의회라고도 부릅니다. 그렇다면 유럽 국가들은 어떻게 연립정부를 만들까요? 여기에도 치밀한 정치공학이 숨어 있습니다. 가장 기본은 최소 승리연합입니다. 딱 과반수만 넘길 만큼 최소한의 정당끼리만 뭉치는 겁니다. 그래야 나눠 가질 장관 자리가 많아지니까요. 반대로 과대연합도 있습니다. 필요 이상으로 많은 정당을 끌어들입니다. 다른 정당들이 뭉쳐서 반란을 일으키지 못하게 미리 막는 것이죠. 아예 이념이 다른 좌파와 우파가 손을 잡는 대형연합도 있습니다. 독일의 사민당과 기민당 연정이 대표적입니다. 의회제의 장점은 정부와 의회가 한 몸이라서 싸울 일이 적고 합의 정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의회가 정부의 거수기로 전락하거나 반대로 연정이 깨지면 1년에도 몇 번씩 총리가 바뀌는 극심한 혼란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전 세계 가장 많은 국가가 선택한 의회제. 왕의 무관심에서 시작되었지만 지금은 가장 고도화된 합의의 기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힘, 시민의 교양이었습니다.